하는 팀이죠. 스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브롤입니다. 아, 필요 없어. 아니야. 일단 사육사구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아, 진짜. 야, 야, 빗방을 계속 여기까지 왔다. 아, 저거 안 먹고 뭐 하는 거야, 저기 있는 거? 와, 이 규익님 완전 트롤이었네. 아, 용기 있게 가요.
Let's play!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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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트롤아! 아니, 이 트롤. 아, 역시 크로우 써야 돼, 난. 일단, 바운티 저 잘하는 건데. 부재. 일단 여기서 제일 좋을 것 같은 건 콜트예요. 원거리형. 이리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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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트로피 올려가지고. 이거 내가 잘한단 말이에요. 트로피 이거 많이 올려가지고 하게. 아. 추, 한, 한타.
바로 <laughs> 투망한다 했더니 바로 이거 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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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유튜브 찍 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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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아, 진짜, 진짜. 야, 인간들아, 들어와, 솔직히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어, 육에서 육. 육분의 육, 자연수 일이죠. 자연수 일, 일이 한 판에 뜻합니다, 여기선. 어, 죽었어, 내가? 야, 이번 팀 안 좋은데? 이 팀? 맥스가 속도 빠른 애죠. 아, 개봉형으로 해. 단어야. 아, 잠깐만. 아, 나 실수했다. 아, 나 진짜 왜 이러냐, 갑자기. 여러분, 저 열심히 할게요, 제대로. 멀리서 다 죽일려, 다 죽이네? 아, 뭐야? 아, 아니, 저기 안 닿아야지, 솔직히. 아니, 큐님이 계속 죽어. 아니, 저분이 트로피가 많아서, 큐님이. 아, 어차피 못해. 다이너마이트를 죽여도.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위에 별이 있는 거는 현상금 같은 거예요. <laughs> 현상금. 왜? 뭐라고, 뭐라고 할래? 아래 거 못 봤니? <laughs> 아래 거 못 봤어? 어?
뽀마수 이집 크라우! 뽀마수! 와, 트롤이다. 이 친구가 지금 제시를 쓰는 이유가 지금 가젯이 있어요. 가젯이 좀 좋잖아. 음. 역시 크로우가 빨라. 맥스보단 느리지만. F. 네.
너 뺏을 거야.
알았어요.
누구 예지양이?
그럴게요. 네.
예지 안녕.
아, 지금 이거, 이거 소리 안 나요. 음, 땅땅. 어, 좋아요, 여러분.
뒤로 가.
아니, 아니, 이거 소리 내려고 그래요.
됐어.
아, 그럼 안 들려.
다 들려.
아니, 이거 안, 잘 안 들려요.
마지막.
아, 아, 왜 그래. 여러분, 좋아요. 아, 어. 하고 도망쳐. 하고 도망치고 죽고. 아, 바로 죽었네. 괜찮아요, 세 개. 한, 그러면 한 번 더 해야 된다. 애매하네.
Mister Bat wants to play.
오늘은 저번에 쓴, 아, 얻은 애들을 이제 녹아달라 해요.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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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비비가 공격수가 느려. 아니, 비비가 이게 이펙트 때문에 느려. 그쵸? 딱 몰래 니타한테 가서.
Mister Bat says hi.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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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화야?
와, 지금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저쪽 가.
Watch it, nerd!
엘프리모! 엘프리모! 빵. 괜찮아요? 아니, 아니, 이 멍청아. 와! 그래도 이걸 하네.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Bubble trouble! Hey, show some respect! Like out.
아니, 멍청아, 왜 근접으로 가, 이 멍청아! 내가 콜트를 상대할게, 너가. 어, 죽였어.
You made a big mistake!
어, 좋아요. 저는 근접이라 계속 가야 돼.
Let's play!
아, 가젯 언제 나오려나. 지금 파워레벨 육인데 이건 칠에 나오자. 야, 덜 끌어. <laughs> 아, 너무 좋아.
Don't mess with my crew.
아, 너 저쪽으로 가라고. 와, 그, 이쪽 가서 일단 먼저 독 심어주고.
일단 저쪽 가서 독을 심어줄게요. 독 심어, 독 심어, 독 심어. 독 심었어요? 독 심었어. 이리 와. 독 심었다. 독싸움, 독싸움. 어때? 덤비다가 이렇게 되는 거 어때? 야, 내 팀이야. 내가 니보다 훨씬 세. 근접으로 어차피 죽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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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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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쓰레기. 아니, 이거 뭔데? 아, 괜찮아요. 곧 있으면 부록이네? 일단, 콜트로 이십사 명.
Watch out, here I come. Too pretty for pain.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야, 니, 야, 이거 봤어요? 로사가 이타 표시. <laughs> 삐.
Too pretty for pain.
야, 너가 저기 가. 너 저기 가. 시, 도전을 신청하겠다.
Nice headshot.
네가 안녕이냐? 너가 그 못생겼다는, 못생겼다고 소문난 나 안녕? 안녕, 못생긴 안녕? 아, 그냥 가, 그냥 가. 나 진짜 괜찮아. 아, 그냥 삼 초 되, 오 초 되면 가, 그냥. 이렇게 하고 죽어도 돼요. 내가 이렇게 때리면 되니까. 야, 안녕. 야, 안녕. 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야, 그냥, 그냥 존버해, 존버. 존버해. 야, 저기, 잠깐만, 저기, 그렇지, 이천씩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쉽다. 저 에이아이인데? 피 저 정도 까였는데가. 와!
Watch out, here I come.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좋았어, 좋아요. 난 돌아다닐게. 너가 저기 가. 아, 저기 가라고. 저기. 상자, 이 멍청이. 이 술병 던지는 아저씨. 와, 술병 던지다가 죽네. 죽네. 술병으로 죽이는 사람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빨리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야, 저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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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이제 가. 제발. 꼬리 잡혀.
야, 야. 저걸로 꿀 먹자. 저 꿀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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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먹. 꿀먹! <laughs> 야, 야, 일 코스가 팔.
Brawn and
야, 곧 있으면 부록이다, 예.
Commencing assignment.
스프라이트. 체험 좀 뜨니까. 아, 양배추 던지나, 얘? 양배추 맞지?
Flower.
아, 거대 양배추. 양배추 세트네, 양배추 세트.
Time for trouble.
그로우, 그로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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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우! 레온 있으면 뀨님 레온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 너가 까는 게 더 빨라. 야, 뀨님, 내가 저거 먹기, 먹기 담당인 줄 아나? 뀨님은 존보 담당인 줄 알고? 왜? 야. 아니, 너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완전. 아니, 왜 거기, 아니, 아니, 거기 숨어있지 말라고 덤블해. 이리 와. 야, 와, 와, 와.
Watch out, here I come.
고고. 야, 씨. 아니. 아니, 아니, 공, 아니, 아니, 니타. 아, 씨. 아니, 사에 니타한테 다, 다 털렸어.
Brawn and nice piece of work. Let's settle this beef.
비비가?
Don't mess with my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나, 아, 그러면 차라리 비비를 갔는데. 비비가 몸빵도 어떻게 보면 잘 되거든요. 삼천 몇이야.
일단 독 심어주고, 독 심어주고. 얜 독심으로 때리고. 야, 으뜸. 저, 야, 설마 지금 으뜸님. 잠깐만, 잠깐만. 지금 으뜸님, 으뜸님 찍나? 으뜸님 찍나? 으뜸님, 으뜸님, 으뜸님. 야, 지금 으뜸님 찍나?
Don't mess with my crew.
어떤 이벤트가 할까? 어떤 이벤트가 할까? 어떤 브롤을 할까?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어떤 이벤트? 이런. 어, 고마워. 안녕. 아슬아슬했어. 가볼래? 재밌었어. 우와, 잘했어. 근데 여기 가보면, 야, 야, 계속 가. 이야. 여러분, 가보면,
Don't mess with my crew.
여러분, 주방 가봅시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어. 여러분, 마지막에 이십오 분 되면 바로 추방합니다.
Don't mess with my crew.
미안하고 저 친구가 뭐야, 뭐가 라고 하면 저가 추방시키는 거예요. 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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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 나는 죽지만, 나는 죽지만 뀨님이 먹는다고? 뀨님은 자기, 야, 뀨님 지금, 아니, 왜 이렇게 숨어있어? 내가 죽이고 너는 버티는 줄 아니? 어? 내가 전설이야. 너가 가서 내가 살린 거야. 근데 내가 성격이 급한 거야. 응, 고마워, 고마워. 천, 몇 천씩 깎였겠죠? 아, 아! 니타, 봤죠, 봤죠? 니타, 니타. 아까 전에도 니타 때문에 죽었죠. 응. 눈빛.
눈땀 눈빛. 척 보면 척척. 야, 야, 구, 야, 한 번만 더 이기자. 한 번만 일 등 가자. 아, 그러면, 아, 나 진짜 나 천 가가지고 브로크 안 나고!
Let's settle this beef.
어디로 가? 독 심어주고. 여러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모서리 지나가다 보면 누구 한 명 있어요. 눈땀 눈빛. 아니, 다이너마이트는 근접일 때 쓰레기야. 괜찮아요? 일곱 개 쌓였어요, 저가. 저 지금 전설 죽였죠? 복서 연습하고 있냐, 복스? 야, 킥복싱 연습. 킥복싱, 저는 킥복싱 몇 급이지? 모르는? 와, 와! 야, 내가 점프하니까 그 다음에 바로 점프하네?
왜?
네.
밥 먹고 내려와.
알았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됐죠, 됐죠? 그럼, 이제, 아, 아, 이 등 갔어야 됐는데. 한 번 더 가자.
뭘 한 번 더 가.
한 판 더 갑시다, 여러분.
안 돼요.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이미 시작했다. 이번 판이 마지막 되도록 하죠. 그러면 이번엔 브록 가즈아!
I'm walking here.
야, 독심, 독심, 독심. 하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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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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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크로우 도마가즈! 한 판만 여러분 더 갈까? <laughs> 아.
아빠!
용진이 아빠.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집이 거기 거였어. 꼬였어. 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